뉴스와인물 신년 기획 순서입니다. 오늘은 이동진 진도군수를 초청해서 새해 군정 설계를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올해 진도군이 역점적으로 추진할 시책 어떤 것이 있습니까?
네, 우리 진도군은 작년과 마찬가지로 국민소득 1조 원 달성과 관광객 500만 명 유치라는 목표를 향해서 계속해서 모든 행정 역량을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농업과 수산업에 있어서는 가공, 판매에 역점을 두겠습니다. 또 하나는 대명 해양 리조트 사업이 시작이 됐는데 이 사업을 통해서 우리 진도 국민들이 이익을 많이 얻을 수 있는 방향을 계속해서 저희들이 연구하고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하게 금년에 저희들이 하고 싶은 사업은 마을 가꾸기 사업을 통해서 우리 국민들의 주거 환경을 한번 크게 개선해 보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사업을 추진할 것입니다.
네.
나아가서는 진도항 건설 사업, 국토 18호선 확장 사업 등을 지속적으로 추진할 것입니다.
네, 이런 시책들 가운데 진도군의 특색 있는 문화관광자원, 문화예술, 역사 자원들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어떤 시책을 준비하실 계획이십니까?
저희들은 문화관광 자원이 많습니다.
네.
특별히 금년에 저희들은 해양 관광을 역점을 두겠습니다. 조도권의 아주 아름다운 섬과 바다를 관광 자원화해서 관광객을 유치할 계획인데 이를 위해서 현재 좀 다소 불편한 교통시설을 획기적으로 개선하겠습니다. 500톤급 선박을 새로 건조해서 여기에 투입할 것이고 이렇게 함으로써 해양 관광을 활성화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호국 승전 역사 자원이 있습니다. 명량대첩 자원, 그리고 삼별초 이런 역사 자원을 관광 자원화하는 데도 금년에 노력을 하겠습니다. 저는 특별히 금년에는 이런 관광 문화예술 사업을 진흥시키기 위해서 민간 부분, 문화원과 예술단체 총연합회, 그리고 관광진흥협의회, 관광회설가를 포함한 이런 민간 부분을 총동원해서 그들을 앞세워서 진흥을 시키겠습니다.
네, 이런 사업들도 참 중요하지만 군민들은 복지정책에 관심이 많을 텐데요. 진도군은 소외된 이웃들을 위해서 어떤 복지정책을 준비 중이십니까?
저희들은 5년째 국민행복생활지원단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공무원들이 240여 명이 전 마을을 일주일에 한 번씩 직접 방문해서 소외된 이웃을 찾고 민원을 발굴하고 이런 노력을 지금 계속하고 있습니다.
네.
그동안에도 저희들이 약 2만여 건의 민원을 해결했습니다. 그리고 소외된 이웃들, 어려운 이웃들을 저희들이 발굴해서 도와드리고 있는데 이런 일을 앞으로도 계속할 것입니다. 그리고 보훈가족, 장애인, 또 다문화 가정을 위한 여러 가지 시책을 저희들이 지속적으로 추진해 나갈 것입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앞서 이야기를 했지만 진도 대명 해양 리조트가 착공을 했습니다. 앞으로의 리조트 건설 계획은 어떻고 또 기대 효과는 무엇으로 보십니까?
잘 아시는 대로 대명 해양 리조트는 우리 전라남도에서는 지금 최초로 우리 진도에 건설이 되는데 약 1,007실 규모로 됩니다.
네.
굉장히 큰 규모입니다. 이것이 들어오게 되면은 우리 지역 경제에 굉장히 큰 효과를 가져옵니다. 약 100만 명의 회원들이 우리 진도를 찾게 될 것이라고 그 회사에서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우리 진도로서도 약 350명의 고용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많은 우리 진도의 생산물이 공급이 될 것이고, 특히 서비스 산업이 획기적으로 개선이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저희들도 큰 기대를 가지고 이 대명 해양 리조트 사업이 정해진 기간 내에 잘 추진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지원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와 함께 팽목항 추모객들을 위한 추모시설 그리고 국민해양안전관 건립을 계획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앞으로 어떻게 추진됩니까?
지금 국비 270억 원을 저희들이 지원받아서 팽목항 인근에다 지금 건설할 계획입니다.
네.
현재 설계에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그 일부 추모 시설이 들어가고 또 나머지에는 해양 안전을 위한 그런 체험, 교육 시설을 우리가 갖추게 됩니다. 다시는 세월호 같은 사고가 일어나지 않도록 우리 모든 국민들, 특히 젊은이들, 학생들, 군인들, 또 직장인들, 공무원들이 와서 훈련받을 수 있고 교육할 수 있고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시설을 우리가 갖추게 됩니다.
네, 의미 있는 사업들이기 때문에 좀 잘 진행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진도군민들과 시청자분들에게 새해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하시고자 하는 모든 일이 다 성취되는 그런 복된 한 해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금년 한 해 우리 진도군은 여러 가지로 잘 될 것입니다. 이런 잘 된다, 할 수 있다 하는 이런 믿음을 가지시고 우리 군 전체 공직자와 우리 국민 여러분들이 함께 힘을 합쳐서 우리 잘 사는 진도, 멋있고 아름다운 진도, 살기 좋은 진도를 한번 반드시 만들어 보십시다. 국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올 한 해 여러 분야에서 밝은 진도의 모습 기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